왜 그럴까요? 도대체 이 바다가 성전에서 무엇을 의미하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신 것일까? 놀라운 것은 여러분, 그 바다가 그 바다 속에 있는 물을 어디다 쓰는 거죠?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, 하나님께 나갈 때 우리의 발과 우리의 손을 씻는 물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우리에게 얼마나 허물이 많아요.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 손발이 얼마나 더러워졌어요. 하루에도 몇 번씩 우리는 손을 씻어야 되지 않습니까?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도 손을 씻는데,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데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허물이 있냔 말이죠. 우리가 보지도 못하는 현미경으로 보면 그저 제 손바닥에도 그냥 수천 수만 마리가 드글드글 할 텐데, 그렇죠?